여기는 저희 집 그 옥상인데요. 그 옥상 큰 대형 화분에 지름이 한 이 미터 되는 화분에 제가 참외 한 포기를 딱 심었습니다. 그 참외 한 포기를 심었는데 그 지금 달린 것을 보면 뭐 셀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많이 달렸습니다. 그래서 현재 그 바로 밖에 제 눈에 보이는 게 이 정도고요. 그다음에 눈에 보이지 않는 숨어 있고 아직 안 익은 게 많이 있습니다. 그 한 포기만 이렇게 심어도 이렇게 참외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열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 이제 오늘 이 옥상에 참외 한 포기를 심은 게 그 장마통에 이제 날이 좋기 때문에 많이 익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노랗게 익은 것만 먼저 한번 수확을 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수확을 해 보면 지금 뭐 크기가 지금 하나 따 보면 크기가 뭐 이거 완전 A급으로 어마어마합니다. 그래서 이런 게 뭐 개수로는 한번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은 계속 수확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또 이거 뭐 한두 개가 아니고 저도 이 옥탑에 이렇게 참외를 심어서 몇 년째 심어 보지만은 올해처럼 이렇게 많이 그 참외가 달린 경우는 없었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비가 너무 많이 오고 폭우도 어마어마하게 오고 해서 과연 이게 될까 했지만은 이렇게 참외가 주렁주렁 이렇게 많이 달렸습니다. 그래도 질도 보면 작은 게 아니고 크기도 상당히 큽니다. 그래서 위에 보이는 것도 있지만은 이 밑에처럼 이렇게 속에 숨어 있는 것도 주렁주렁 매달린 것도 있습니다. 이쪽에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도 있습니다. 그 이제 반대편에 또 왔는데요. 이 반대편에도 여러 개가 열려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애지간하면 일 차적으로 전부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있고요. 그다음에 여기도 있고요. 여기도 있고, 그다음에 이 속에도 그 아주 큰 게 하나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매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보면 이 노란 거가 지금 몇 개냐 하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, 열세, 열네, 열네 개는 열다섯 개 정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자질한 게 안 익은 게 한 열대 개 이상 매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일 차적으로 이거 수확을 했고요. 그 저쪽 바닥 밑에 들어가서 그 수박을 한번 수확을 해 보겠습니다.
이거 참외나 수박 이게 그늘망 밑인데요. 밑에도 보면 저쪽에 수박이 두 개 매달려 있고요. 요 합 하나 매달려 있고요. 이쪽에 참외도 이렇게 바닥 밑으로도 주렁주렁 매달려 있습니다. 이 밑에 이 수박이 달려 있는데요. 날이 그냥 너무 벼랑간에 뜨거우니까 수박이 이렇게 전부 잎이 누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모르지만은 수박도 일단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하나 있고요. 그다음에 이쪽에도 보면 이렇게 수박이 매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밖에서 이제 수박 세 개까지 해서 그 참외하고 수확을 했는데요. 이 수박은 그 애플 수박이기 때문에 아주 이렇게 크진 않고 요 정도보다 조금 더 크는 게 원칙인데요. 요거는 조금 덜 자랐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 수박 참외 그 옥탑에서 제가 생각한 것보다도 꽤 많이 수확을 했습니다. 그 재배 방법은 그 대형 화분에 그 거름을 넉넉하게 넣고 가운데다가는 참외 한 포기 심고 가에는 수박을 세 포기 심었습니다. 그리고 그 참외는 지속적으로 그 순지르기를 계속 하다 보면 그 가지가 기하급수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 가지마다 참외가 하나씩 계속 매달릴 수 있는 게 참외 이론입니다. 그렇지만 그 가지마다 다 자라진 않고요. 그 나머지 일부만 이렇게 자라도 개수가 뭐 한 포기에서도 제가 볼 때에는 여기에 달려 있는 게 한 삼십여 개 수확을 할 것 같습니다. 그 옥상에 작은 비닐하우스를 하나 있는데요. 이 비닐하우스 안에 그 수박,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, 무화과 이렇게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이 방울토마토도 이렇게 많이 열렸고요. 그 다음에 수박이 이렇게 천정에 한 포기당 하나씩 주렁주렁 매달렸습니다. 요것도 이제 거의 이제 수확 시기가 다가왔고요. 조만간에 이제 수확을 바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끝에 그 무화과 나무가 하나 있는데요. 무화과 나무가 상당히 가지가 올해는 많이 컸습니다. 가지가 세 개인데 이 가지마다 이렇게 무화과가 쭉 많이 한 가지마다 한, 한 이십여 개씩 이렇게 보면 가지가 세 개인데요. 가지마다 이렇게 많이 열렸습니다.
그 토마토도 그 화분에다가 이렇게 두 포기를 심었는데요. 토마토가 이렇게 실하게 많이 열렸습니다. 그리고 벌써 밑에는 그냥 벌겋게 이렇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이번 주 내로 이제 수확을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.